오늘 경건의 유익이라고 하는 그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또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는 해야 할 것이 있고 또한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분명하게 나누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야 할 것을 하고 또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지 않는다면은 그 사람은 풍성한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고 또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경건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레위기 11장 45절에 보면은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원하시는 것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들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구별된 것이 바로 거룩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죄와 구별되는 삶의 모습, 또한 세상과 구별되는 그 모습, 그것이 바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이렇게 주셨는데, 이 십계명을 따라서 살아가게 되면은 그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해야 할 것과 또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성도들의 삶도 그렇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성도들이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러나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하지 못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놓지 못하고 계속 붙들고 사는 사람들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 성경의 말씀에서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것들을 버릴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한 것은 아예 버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는 무엇을 버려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진리가 아닌 것을 붙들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우리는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헛되게 꾸며낸 이야기를 버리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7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상반절의 말씀에 보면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알다시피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영적인 그 아들인 그 디모데에게 보내는 그 편지였습니다. 디모데는 이 에베소 교회를 이렇게 담당하고 있었고, 그 교회는 어떻게 보면 망령되고 허탄한 그 신화가 그 교회 가운데 들어와서 성도들의 그 마음을 혼동시키는 일들이 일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진리가 아닌 이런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에 이렇게 물들어버린 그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없을 뿐더러 그들의 믿음은 죽어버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에베소 교회에게 망령되고 이 허탄한 신화를 버리라라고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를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방금 읽은 이 본문을 새 번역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속하고 헛된 꾸며낸 이야기들을 물리치십시오 라고 이렇게 새롭게 번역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진짜가 아닌 것을 마치 진짜처럼 꾸며내고 만들어가는 그런 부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귀와 사단, 이들이 잘하는 그러한 짓이라는 것이죠. 그들은 자신을 광명의 천사로까지 꾸미는 그런 자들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 보면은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나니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얼뜻 보기에는 정말로 천사와 같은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 실상은 사탄이 천사로 가장하고 꾸며낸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들은 가짜를 정말로 진짜처럼 꾸미는 것에 정말로 잘하는 그런 부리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가짜를 진짜처럼 꾸밀 수가 있는 것은 그들에게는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거짓의 아비고 거짓을 임싸는 자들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듯이 그들에게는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진짜처럼 잘 꾸며내는 것이죠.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이 꾸며낸 그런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이렇게 믿고 따르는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을 너희들은 버리라라고 이렇게 디모데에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귀와 사단은 공중권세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모든 것을 동원해서 이 가짜를 진짜처럼 교묘하게 이렇게 만들어 나갑니다. 세상을 바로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이것이 진짜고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면서 그들이 원하는 것은 바로 이 세속적인 것을 부추기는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이죠. 그들은 바로 예수님에게도 그것을 부추기며 그것을 가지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8절에서 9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을 금식한 후에 마귀에게 이렇게 시험을 당하실 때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너가 나를 경배하고 나에게 절하면 너가 보고 있는 이 모든 천하 만국 이것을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죠. 여러분들, 몇 년 전에 제가 추수감사절에 이 과일을 지방 목사님들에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밤에 이렇게 다녀온 적이 있었습니다. 다녀오는 길에 어떤 대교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처음 제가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떤 대교를 이렇게 건너는데 그 앞에 굉장히 수많은 빌딩들과 정말로 고급 아파트들이 이렇게 그곳에서 나오는 그 불빛들이 이렇게 저에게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야, 멋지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차를 타고 오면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또 저에게 어떤 엉뚱한 생각이 이렇게 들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거기에 보이는 저 건물들, 저 아파트들, 이 빌딩들, 이것을 돈으로 환산하면은 야, 얼마나 될까라고 하는 그런 엉뚱한 생각이 저에게 들었었죠. 생각을 해보니까 상상이 안 가는 그런 금액일 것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한 물질을 또한 부를 너에게 준다라고 마귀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엉뚱한 생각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기에 있는 빌딩을 너에게 줄게 라고 하면서 그 빌딩은 너무나도 큰 빌딩이고 너무나도 비싼 빌딩이고 그 빌딩만 있으면은 정말로 일을 할 것도 없이 그냥 평생을 그냥 거기서 나오는 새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생각을 하게끔 만들며 또한 그것을 주는데 너무나도 이 빌딩 관리하기 바쁘기 때문에 주일날에 좀 예배도 삼가하고 이것을 잘 관리해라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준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과연 어떠한 생각이 들고 어떠한 마음이 들겠습니까? 우리는 다 흔들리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런 것처럼 이 세상은, 마귀는 여러분들 세상의 부를 가지는 것, 그것이 성공이라고 얘기를 하고 사람들이 가져야 할 그 마음이라고 여기 속삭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짓을 진짜처럼 꾸며내는 것이죠. 아무리 세속적인 것을 추구하고 그것을 가진다고 해도 진정한 행복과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가 꾸며낸 세속의 매력을 느끼고 따라가는 것이 지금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그들의 문제라는 것이죠. 세속적인 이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그 성도들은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따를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은 이 세상과 이 세속적인 것과는 반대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혹시나 마귀와 사단이 헛되게 꾸며낸 그런 세속적인 삶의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것을 가차없이 버릴 수 있는 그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여러분들 오늘 버리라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으며 또한 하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참된 경건과 경건에 이르는 연단, 이것을 하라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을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경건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진정한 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잠깐 알아볼 텐데, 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 믿음의 자세라는 것을 얘기를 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공경의 그 태도를 이 경건이라고 이렇게 우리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는 것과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별반 다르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또한 예배를 드리기 오기 전에부터 나의 옷가짐과 마음가짐을 점검하게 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이 자신의 그 일상의 삶까지도 이것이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별반 다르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그 거룩한 모습과 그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 거룩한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동일한 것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 있다는 그 생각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경건의 모양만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디모데후서 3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 이 외형만 갖춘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이 책망하고 불같이 화를 받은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외형적으로는 굉장히 잘 갖춰 있었습니다. 겉모습은 경건의 모습이 너무나도 잘 갖춰 있는 사람들이었죠. 십일조를 하기도 하며 큰 소리로 그들은 기도도 하고 금식도 그들은 때에 따라서 잘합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정작 여러분들 무엇이 빠졌습니까? 마음이 빠졌다는 것입니다. 진실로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이 그들에게는 빠졌다는 것입니다. 그냥 형식적인 그 모양만 그들은 갖췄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떠한 것을 기뻐하시냐? 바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시편 50편 23절에 보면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에 나왔을 때 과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점검하고 나오셨습니까? 내가 이 예배를 정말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리라 라고 하는 그 점검을 하고 여러분들 혹시 오셨습니까? 저는 이 말씀의 구절을 예전에 제가 받아들이면서 그런 마음들이 들었습니다. 새벽 예배를 이렇게 나가고 새벽 기도에 나가면은 정말로 비몽사몽 이렇게 하면서 나가게 되는데, 나가게 되면은 이 말씀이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오늘 나의 그 생각과 그 정신은 비몽사몽한데, 그러나 이 시간 내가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나의 모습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예배를 드리려고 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감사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는 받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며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예배요 제사라는 것이죠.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없이 형식적으로만 드리는 그 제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사야 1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은 형식적인 것은 너무나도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빠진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었다라는 것이죠. 형식적으로 그냥 잘 갖춰서 예배만 드리고 제물을 드리고 정말로 흠없는 그런 짐승들, 제물들만 드리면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이다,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있는 그 제사가 이제는 어느 순간 그들에게 형식적인 의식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얼마나 많은 그 예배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나 그 많은 예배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때 그곳에 형식만 남아있고 모양만 남아있고 마음이 없는 예배는 하나님께서는 받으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한 번의 예배를 우리는 드리면 드릴 때마다 먼저 우리들의 자신을 점검하고 마음을 점검해야 됩니다. 오늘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감사와 기쁨으로 오늘 이 시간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리라 라고 하는 그 마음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받으시는 예배라는 것이죠. 마음이 없는 이 경건의 모양만 있는 이 경건은 진정한 경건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진정한 경건은 무엇이냐?
야고보서 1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주님께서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경건으로서 바로 참된 경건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경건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주님이 또한 찾으시는 그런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참된 경건의 사람들에게는 나타나는 그 모습이 있는데 오늘 두 가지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는 그 모습이 그 사람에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고아와 과부는 여러분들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아와 과부를 도우시며 또한 그들에게 시선을 향하고 우리 하나님은 계신다라는 것이죠. 참된 경건은 하나님의 그 마음과 성품을 닮은 사람으로 하나님이 향한 그 시선에 그의 시선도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경건한 사람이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저 사람은 예배도 빠뜨리지도 않고 또한 헌신하고 헌금과 이 생활도 잘하고 있으니 저 사람 정말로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사람이구나라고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고아와 과부 어려운 이웃들을 향한 시선이 없는 그 사람은 바로 참된 경건의 사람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여러분들 참된 이 경건의 사람들에게는 바로 이러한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는 그러한 모습이 그 사람에게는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또한 참된 경건이 나타내는 그 증거는 자신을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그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세상의 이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몸부림을 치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우리는 모두가 다 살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벗어날 수가 없죠. 그러나 세상에는 살고 있으되 세속에 물들어서 살아서는 안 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 이런 말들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어떤 말이냐면은 물고기가 바다에서 평생을 살아가지만 바닷물에 물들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말들을 여러분들 혹시 들어보셨을 겁니다.
물고기가 평생을 바다에서 살지만 그 살이 그 바다에 물들면 어떻습니까? 나트륨이 그 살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는 썩게 되고 죽게 된다라는 거 하는 것이죠. 그와 같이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물들면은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또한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자신을 지켜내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세속적이게 되면은 복음의 힘이 굉장하게 약해지게 됩니다. 복음의 힘이 약해지면은 결국에는 교회는 시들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교회는 여러분들 세상과 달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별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경건의 사람에게 나타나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는 삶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7절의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연단하라고 하는 그 말씀은 훈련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운동선수가 훈련하지 않으면은 자기의 기량을 발휘할 수 없을 뿐더러 더욱더 퇴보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축구선수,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고 있는 이 손흥민 선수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굉장히 자랑이죠. 그의 축구 실력은 사람들이 월드 클래스라고 이렇게 얘기까지 합니다. 그런 그가 훈련을 여러분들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그의 명성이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훈련하지 않으면은 퇴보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는 어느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신은 매일 1000번의 슛을 연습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하루에 1000번의 슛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보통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1000번의 슛을 매일같이 그는 연습을 한다고 이렇게 인터뷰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한 훈련이 그를 그 자리에 있게 만드는 것이죠. 경건은 여러분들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경건은 반드시 훈련이 동반되어야 하는 것이죠. 자신의 그 일상의 삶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내는 그 모습의 훈련, 그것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힘쓰는 그 훈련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있는다고 여러분들 실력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정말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저는 기타를 친 지 한 10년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실력이 10년 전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왜 생각해 봤더니 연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냥 때에 따라서 할 시간, 할 기회가 있으면 그냥 기타를 치고 또 할 기회가 없으면 연습을 하지 않은 거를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야, 10년이 넘었는데도 기타 실력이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면서 저도 이렇게 놀랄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되어지는 것은 없다는 것이죠. 연습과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일상의 삶에서 예배하려는 그 마음과 그 모습으로 살아가려는 훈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정말로 뜨겁게 예배를 드리지만 일상의 삶의 모습에서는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고 예수님이 드러나지 않는 그런 세상의 삶, 그 삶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예배를 우리가 뜨겁게 드리고 은혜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결단해서 했다면은 나의 일상에서도 그렇게 예배와 같은 삶을 우리는 살아나가는 훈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정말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정말로 거룩하게 살아갈 수가 있을까? 그것을 생각하면은 그런 상황과 또한 그런 환경들이 나에게 있지 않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해 나가려고 하는 몸부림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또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그런 훈련, 이것은 내가 하려고 일부러 할 수 있는 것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어떠한 상황이 나를 그렇게 만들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로 이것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정말로 주님의 이 일을 하는 것이 어렵고 힘들 그럴 때가 분명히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라도 우리는 피하지 마시고 그 훈련을 기쁘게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은 바로 그 훈련을 통해서 경건에 이르는 사람으로 성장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훈련이 계속 우리들에게는 없어, 그 훈련을 피하려고 하기 때문에 더 이상 그 훈련을 우리가 하지 못하고 또한 더 이상 경건으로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떠한 일들이 우리들에게 주어졌을 때 힘들고 어렵고 부담스럽더라도 그것이 바로 내가 경건에 이르는 훈련이라는 것을 생각하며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경건을 위해서 끊임없이 애쓰고 우리가 힘써야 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왜 우리는 몸부림을 치면서까지 이 경건을 대한 훈련을 해야 하고 이 경건을 이뤄야 될까? 경건은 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일까?
경건은 바로 여러분들 자신의 현재의 삶과 미래의 삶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세 번째로 현재의 삶과 미래의 삶의 약속이 있는 바로 이 경건인데, 오늘은 본문의 말씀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이 육체의 연단, 이 육체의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른 서신서에도 쓴 것을 보면은 신앙생활을 당시에 유행했던 체육이나 군사적인 훈련에 관련돼서 비유를 많이 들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5절에도 보면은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디모데후서 2장 4절에도 보면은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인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이와 같이 당시에 유행했던 체육이나 군사적인 훈련에 관련돼서 신앙생활을 얘기하는 것을 얘기를 하죠. 8절의 이 상반절의 이 말씀도 방금 이 말씀도 그렇습니다. 그런 맥락으로 말하고 있는 것인데, 육체의 이 연단, 이 훈련은 그 사람에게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육체의 훈련은 여러분들 육체의 활동을 통해서 건강을 이렇게 줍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웨이트 트레이닝, 근력 운동과 런닝과 이렇게 뛰는 것들, 이런 운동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사람이 반드시 건강한 몸이 또한 건강한 몸을 이렇게 갖게 됩니다. 또한 이 건강한 몸은 무엇을 가지고 올 수 있냐? 정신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것이죠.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이 그 사람이 정신을 온전하게 잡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한번 우리가 몸살 감기 같은 게 걸리게 되면 어떻습니까? 힘들고 아프기 때문에 정신도 이렇게 온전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건강은 좋은 정신도 이렇게 가져다 주는데, 또한 육체의 훈련을 통해서 운동선수들의 이 경기에 좋은 결과를 통해서 명성을 이렇게 얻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육체의 연습, 이 훈련은 유익을 가져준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보게 될 이 경건이 주는 유익에는 비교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경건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에 갖는 유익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세상까지 무궁히 지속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경건의 훈련은 현재의 삶과 그 미래의 삶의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약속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갈 때에도 우리가 주님이 주신 생명으로 살아갑니다. 이 땅 후의 삶에도 그 생명을 약속받고 또한 보장받는 것이 바로 경건이라는 것이죠. 이 경건의 훈련이 얼마나 자신에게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다른 것을 제쳐두고서라도 경건의 훈련에 힘쓰는 삶의 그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훈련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려고 하는 그 훈련, 어려움과 이웃들을 마음을 다해서 섬기고 도우려고 하는 이런 훈련, 이러한 경건의 훈련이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잠시 있을 이 육체의 훈련을 통해서 이 육체의 훈련을 열심히 노력하고 힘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들이 여러분들 메달을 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과 필사적인 육체의 훈련을 합니까? 그러나 영원한 약속을 받는 또한 믿음의 사람들의 그 경건의 훈련은 너무나도 힘이 없고 또한 끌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못해 하는 것처럼 보이고 또한 끌려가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 경건의 훈련의 모습들이, 우리는 그러한 모습을 내려놓고 경건의 훈련은 육체의 훈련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값진 유익이 우리들에게 있으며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고 약속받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는 경건의 훈련에 그렇게 힘을 쏟아내며 약속을 받는 자녀로서 마지막에 그날에 주님이 주시는 영광의 면류관을 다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